사 차는 사쿠라가 고른 이자카야.
<laughs> でも初めて来るかも、こういうところ。
와, 이 가게 진짜 추천하는 게 이렇게 꽤 많이 담아주는데 닷사이를 가격은 삼백사십오 엔. 이 병이 너무 귀여워요.
うん。
よく見つけた。
でしょでしょ。
いい店。
<laughs> 아, 제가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닷사이.
ダッサい。
いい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んいは 제가.
어, 짠. 어, 근데 이 가게 진짜 괜찮다.
うん。
보통 이렇게 많이 안 담아주거든.
え、そうなの？
음.
ね、待って、獺祭ちょっと欲しいかも。
와. 응.
ちょっとだけ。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OK です。OK。
어, 짠.
うん、こんな感じなんか。
甘いでしょ？
うんうんうん。わ、チャミスルより全然違う。飲みやすい。
うん、飲みやすい。チャミスルはダメ。
チャミスルやばい、あれ。
体に悪い。
よくない？
良くない。
チャミスル飲むんだったら日本酒の方がいい。全然。
うん、日本酒の方がいい。
うん。
チャミスル中では、まあ悪いケミカルたくさんある。
あ、そうなの？
うん。
そうなんだ。
だから安い。
あ、まあ確かに。そう、私一個気になることがあるんだけど。
ああ。何が気になる？
その、韓国の男の人と連絡取ったりとかしてたら、急に連絡遅くなる時ってあるじゃん。
韓国の男子が
どういう理由で？
多分韓国人じゃなくて全世界じゃない？
あ、いや、まあ、それはそうだね。それはそう、それはそう、それはそう。여자랑 만, 여자를 만날 수 있고 연애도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급하지가 않은 거죠.
아, 급하지 않다고? 아,
多分さんじゅう代だからちょっと考えが重すぎてこの部分とある。
うん。難しい。あー、確かに確かに確かに。
うん。아, 그런 거 있어요? 일본어로 모르겠다. 금사빠? わかります？
え、待って、クムサッパン。
まっすぐ恋に恋になっちゃった。
待って、この間聞いたわ、それ。え、ある、あるあるあるある、ある。
ある？
でも韓国に行ったら韓国で恋愛した方が早くない？
あまあ今は韓国の男子が韓国、日本の女子に興味がたくさんあって、まあ한국 가면 바로 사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
うーん。그래도 쓰레기? 아, 조심해야 된다. バズる、バズるって意味わかる？
わかんない。
조회수가 많이 있는 영상이랑 좀 별로 영상 있잖아요. 뭐 차이가 뭐예요?
일본 여자 나오면 조회수가 오르고 한국 남자가 나오면 조회수가 낮아져.
<laughs> 本当に？そんなの？そんな理由？
そんな理由。だから恋愛する話、もうどうやって結婚したんですかとか、まあ最近ね、どうやって離婚したんですかとか、この部分がたくさん조회수가上がる。
うん。ああ、
あ、これ気になった。
何？
まあ日本人男子も付き合うことあったじゃん。
あったあった。うん。うんうんうん。
韓国人も。何が違う？
連絡頻度と、あ、さ、あった、もう一個あるあれ。
連絡頻度。あ、桜は연락頻度が多い方が欲しい。
いい。うんうんうんうん。
珍しい日本人中で。
他の人とそんな話あんましないからわかんないけど、
あ、女の人とこの話全然しない？
いや、する時もあるけど、連絡頻度がどうとかは、もうみんな日本人と当たり前だから、日本人と恋愛するのが当たり前だから、外国人と付き合うっていう考えがないじゃん。
しない。ああ、経験がないから
だから、そうそうそう、だからそんな話はしないけど、
연락頻度が違う。
そう、なんか、日本人は早い人は早いよ。
あ、
けど遅い人は本当に遅くて、하루에 한 번?
うん、
두 번?
うん、うん、
세 번? 그 정도. 전화도 거의 안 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응. 그 사귀는 건가?
그거 좀 맞아요. 한국 사람이라면 좀 애매하잖아요.
하루에 세 번은 좀 심한데? でも、普通の日本人でも、本当に好きになったらさんかいじゃない。でしょ？
うん、そうだよ、そう。
うん。
もっと連絡取りたいし、多分電話もしたいだろうし。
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그래서 한국 남자분들이 조금 오해하는 게, 아, 상대방이 일본 여자니까 연락이 늦어도 괜찮아. 일본 사람이니까. これダメでしょ. 그거는 興味がないでしょ.
まあ人によってはそうなる場合もあるよね。確かにね、確かにね。
일본인이지만 정말 내가 좋으면 연락 많이 옵니다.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음. 覚えますよね。
조심해요. <laughs> 역시 이런 거는 연애 이야기 제일 재밌는 거죠.
제일 재밌지. 그래서 연애 이야기 했을 때 조회수가 上がる.
음. 그러면 한국 여자, 일본 여자 뭐가 달라요?
음.
연애할 때.
아, 그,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그럼 에,何?
생각나는 게 있는데 약간 십구 금이라.
십구?
십구 금. 에, 에로틱 하나씩.
아, 궁금해요.
이거 유튜브에 나가도 되나? 이게 제 경험이니까. 근데 일본 여자분들은 하고 나서 안 씻던데? 한국 여자분들은 다 씻어요.
어.
그대로 자던데? 나는 씻으러 들어갔는데 갔다 오니까 이미 잠들었어. 이거 유튜브에 나가도 되나 모르겠다.
안 되면 카트야. 카트, 카트.
어, 왜 안 씻죠?
왜냐고요? 뭔가 끝나면 뭔가 그런 감정이 있잖아요. 같이 있고 싶고 스킨십을 계속 하고 싶은 감정이 있잖아요.
음.
아마 일본인 모르겠지만 저는 바로 씻는, 씻는 게 아니라 그냥 끝난 분위기는 좀 좋지 않나요?
그러니까 끝나고 바로 씻는 게 아니라 같이, 어, 같이 있다가 이제 한국, 한국 사람 머리라고 해야 되나?
아, 바로 씻는 게 아니, 아니구나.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어, 이제는 씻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냥 자더라고.
그냥 같이 있고 싶으니까? 뭔가 바로바로 가고 싶, 가, 가보려면, 가버리면 뭔가 분위기 망가진 느낌이잖아요.
아, 그냥 그거구나.
뭔가 지금까지는 좋은 분위기로 했는데, 그리고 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랑해, 좋아한다 그런 거 하잖아요. 그런 분위기로 했는데 바로 씻는다?
음.
좀 서운하지 않나요? 아, 그래도 사실 이런 얘기는
음.
여자랑 같이 얘기 안 해요. 일본에서는.
또 다른 거는 남자친구가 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뭐라고 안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잠시만 물어보겠다.
게임을 하든 뭐 일을 하든 좀 놔두는 것 같아. 아, 챗도 지피티잖아? 아니 잠깐만.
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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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잠깐 켜봐요.
잠시만.
아니 이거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려고 그랬어. 얘는 에이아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일반적으로 의견을 알 수 있잖아요.
얘는 몰라. 얘는 사람이 아니야. 사쿠라, 정신 차려.
<laughs> 저 진짜.
얘는 에이아이야. 우리는 사람이고.
아니. 아, 그래도 뭔가
아, 근데 이런 얘기 안 하겠네.
여사친이랑 같이 있을 때 그런 얘기 안 하고 뭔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뭔가 준조? 에? 순서? 뭐지? 준방? 같은 거 있잖아요. 어, <laughs> 아니, 어떻게 해서 뭔가 어떤 느낌으로 하고 자기가 어디까지 한, 하는 건지 그런 얘기는 하, 했지만 씻은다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아, 어. 어. 사쿠라 준방 듣고 싶다.
준방?
아니.
준방 大切よね。
いや、でも本当になんかこんなこと言っていいんかわからんけど、あー、カット할 수도 있지.
어, 카트 해야지. 나갈 수도 있고.
아, 나가면 P라고 해야지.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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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한국 남자, 일본 남자 차이가 뭐냐고 하면 그 잘 때 애기 나와서 말했는데 뭔가 한국 남자는 바로 끝나. 시작하면 바로 끝나고 어, 짧다.
시간이 짧다고?
일본 남자는 뭔가 여자한테 잘해주는 느낌?
음,
뭔가 이것저것 해주는 느낌? 한국 사람은 그런 이미지가 없어요. 해주는 이미지?
음, 그래?
응.
이것저것 해준다.
뭔가, 뭔가 단어는 말할 수 없지만 이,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것저것. 어.
이것저것 여자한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시간이 짧다는 건가?
음, 뭔가 아니, 아, ちょっと待って, 한국어로 뭐라고 해?
아니면 중요한 거
뭔가 진짜 할, 하기 전에 하는 뭔가 어, 어, 정?
적다고?
뭔가 어, 그런 이미지.
아, 짧다.
조금만 하고 어, 바로 하는 이미지.
아, 聞いたことある。
그죠?
아, 聞いたことある. 근데 일본인 남자분들 조금 더 길게 해준다. 그러니까 당연히 길게 해주는 게 좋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 그 길게 하, 하고 해야 뭔가 기분이 높아지는 느낌.
음, 이게 저희가 지금 이상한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얘기 하는 거야.
음.
근데 이런 거 유튜브에서밖에 못 보지 않나? 이, 뭐 케이비에스 とか, 막 후지 티비? 뭐 안 되잖아.
후지테레비.
아, 안 되잖아.
어, 뭔가 한국 남자가 여자, 일본 여자랑 만나고 싶으면 뭔가 아 같은 거를 보지 말고 그런 거 뭔가 금이잖아. 금. 그냥 금이잖아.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아, 음.
금이에요. 달라요. 실제로.
근데 우리 형들 다 아실 거야. 왜냐면 私の구독자 시, 시, 視聴者がまあさんじゅう代とかよんじゅう代が多いから、 뭐 우리 형님들은 알겠지만 그 이십 대 친구들은 잘 모를 수도 없지.
아, 구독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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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 대 친구, <laughs> 이십 대 친구에게.
面白い。
아, 大丈夫。
大丈夫？でも今日デートですけど、この話出るね。
大丈夫かな?
大丈夫かな?やばいかな?
やばいね.
아, 그래도 재밌지 않나요?
재밌지. 아, 근데 중요한 얘기지.
그런 얘기는 다른 사람이랑 못하는 것 같은데.
못하지, 못하지. 사쿠라 이거 나가도 되나?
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정리하면 이거네. 일본 여자분들은 끝나고 안 씻는 이유가 그냥 같이 있고 싶어.
음, 나는 생각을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한국 남자랑 일본 남자랑 다른 점은 시간이 너무 짧다. 한국 사람은 그냥 급해서 그런가 항상? 막 하야쿠 하야쿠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다.
막 유, 유꾸리 어, 유꾸리 유꾸리 해도 괜찮은데.
빨리 자기가 하고 싶으니까. 뭔가 시간은 길은데 뭔가 빨리빨리 하는 이미지가 있어. 빨리빨리 하고 싶으니까 그런가.
어, 근데 그 하고 싶은 걸 조금 참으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게 더 좋지 않나? 그 무슨 말인지 알잖아, 그죠? 그 코도모 아니니까 그런 걸 좀 즐겨야 되는데.
응, 응, 응. <laughs> 무섭다.
このコンテンツ、まあ、モモパラダイス会社からピーアール持ってですので、
어. 아니, 따로따로 영상을 만들어야 하는 거야.
아, 영상 분리해야 되겠다. 이거 사쿠라 일 부, 이 부 나눠야겠다. 어, 안 되겠다. 그 회사한테 좀 혼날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아니, 그 샤브샤브 먹는 거 찍어주세요 했는데 갑자기 그런 뭐 얘기하고 있으니까 좀 위험하지 않나.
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뭐 편집을 해볼게요.
아, 맞다. 그런 얘기 들었어요. 결혼하면 사람 바뀐다고.
어, 많이 바뀌는 것 같아.
진짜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 네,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처음에 딱 연애할 때 제일 높고 점점 떨어지는 거야.
어.
그럼 결혼하면은 더 떨어지는 거지. 처음 그 恋愛する時ドキドキがないから 그렇게 되는 거지. 근데 한국 사람들이 그게 조금 그래프가 빠떼 그 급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
아, そうなんだ.
특히 한국 남자들이.
아.
근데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내 주관적인 생각?
아. だからそう言うんだ。
음, 그러니까 처음엔 되게 그 한국 남자분들 優しい하고 약간 젠틀맨?
確かにそのイメージがあるか も。
그런 거 때문에 이제 되게 막, 아, 이 사람이 계속 잘해주겠지 했는데 결혼하면 이제 바뀌는 거지.
うーん。 그런 얘기 많이 들어는 것 같아요. 들어봤어요.
그래서 최소한 결혼하려면은 일, 이 년은 만나보고 결혼해야 되지 않나?
음, 음.
한국 가면 조심해.
조심해야겠다, 진짜로.
조심해. 좋은 사람도 많아. 근데 이제 이상한 애들도 많다.
좋은 사람? 아, 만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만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제일 걱정되는 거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사쿠라는 그냥 사쿠라인데 일본 사람이란 이유만으로 좋아하는 사람 있을 거라고.
음, 음, 음. 아,
それが危ないかも.
일본도 그렇지 않나요? 한국에 사- 한국이니까 좋아한다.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있는 것 같아. 이거 지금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더 좋아하려나? 근데 지금 어차피 배터리도 거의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もうなんか初めて会ってモモパラダイス、パラダイス、まあ、食べてこの屋さんスーパーポテトゲームして、まあ、歩きながら上のカフェでデザート食べて、まあ、今よんかいめお酒飲みながらデートしたんですけど、どうだった？
아, そうなんだ. 음. ああ、ああ、ゲームうん。うんうんうん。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あ、こんな話まですると思ってなかっ
ああ、
た。なんか思ったよりめっちゃ深いとこまで仲良くなれた気がする。
うんうん。うん。はいはい、私も。まあ、ありがとう、今日来てくれて。
こちらこそ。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사쿠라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데이트를 계획해서 왔는데 그냥 완전 친한 친구가 돼버려가지고 네, 데이트는 망했지만 어, 컨텐츠는 재밌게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친한 친구. 마이. 네.
그리고 몰랐는데 사쿠라는 시월 달부터 이제 한국에 간다고 하니까
네. 한개 가요?
좀 가서 괜찮은 사람 제발 어, 만났으면 좋겠고, 그 저한테 이제 광고를 주신 모모 파라다이스 관계자한테 좀 죄송하다는 얘기가 하고 싶네요.
아, 네.
맛있는 샤브샤브를 담아드리려고 했는데 좀 야한 얘기로 끝내가지고 어떻게 편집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찌됐건 이게 진짜 리얼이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またね. 아니 잠깐만, 삼성 핸드폰을 쓴다고?
예, 네. 방송
다 아이폰을 쓰잖아. 사쿠라와 삼성 갤럭시.
一番使いやすい携帯。
너는 내가 인정할게.
아, 本当に
너는 진짜 어, 좋은 사람 만나야 된다.
만날 수 있을까요?
어, 만날 수 있어, 만날 수 있어.
어디든 내 무대야. 익숙함은 버린다. 자유로워 숨쉰다. 길 위에 내 발자국, 낯선 공기 낯선 꿈, 모두 다 스쳐간다. 나는 이방인이다.